계엄 선포 방송이 녹화 방송이었다는데요.
내란의 밤 케이비에스가 보도했잖아, 계엄을.
네.
또 케이비에스 그 시간에 왜 있었어, 청와대 대통령실에. 그때 당시에 기자들 출입 금지였어. 그래서 실제로 그 안에 있던 기자들은 쫓겨나고 막 그랬어요. 실제로 감금당한 기자도 있어.
기자들이 쫓아났어요.
있던 기자는 못 나가게 하고 나갔던 기자는 들어가지도 못하게 하고 그래가지고 아 기자 이제 군인들 몰려온다 그래서 제삼 기자실 거기 문 걸어 잠그고 버텼던 기자님들이 계셔.
오, 네. 네. 오, 아, 아, 네.
진짜 좋은 기자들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다 지금 차단된 상태잖아요. 케이비에스 기자는 있었어요. 영상 기자가.
대통령실에.
어.
오,
그 양반이 찍어갖고 송출한 거야. 근데 중요한 거는 에러가 났어.
어.
하늘이 도운 거죠. 그래가지고 다시 보내. 그런데 결국은 그 시점에서 보면은 그게 내란이 시작된 거잖아요. 근데 이미 내란은 이미 이 전부터 진행이 되고 있었던 거야.
그 전 시간에 윤석열의 계엄 선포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게 라이브 송출 아니에요?
어. 응. 아니 아니야. 녹화였어.
아니에요? 아, 그 녹화였어요?
응. 그때 기자들이 밖에서 그 안에 있었던 열혈 기자, 기자들이 문 열어달라고 브리핑 룸을 문 잠가놓고 거기서 밀실에서 자기네만 찍은 거야. 막 문 열어달라고 그러고 왜 기자들 못 들어가게 하냐고 싸우는 바람에 지체가 돼가지고 계엄이 늦게 시작됐고 그래서 배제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었던 거예요.